제삼십일 장 약취, 유인 및 인신매매의 죄. 제이백팔십칠 조 미성년자의 약취, 유인 미성년자를 약취 또는 유인한 사람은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제이백팔십팔 조 추행 등 목적 약취, 유인 등 추행, 간음, 결혼 또는 영리의 목적으로 사람을 약취 또는 유인한 사람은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노동력 착취, 성매매와 성적 착취, 장기적출을 목적으로 사람을 약취 또는 유인한 사람은 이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국외에 이송할 목적으로 사람을 약취 또는 유인하거나 약취 또는 유인된 사람을 국외에 이송한 사람도 제이 항과 동일한 형으로 처벌한다. 제이백팔십구 조 인신매매 사람을 매매한 사람은 칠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추행, 간음, 결혼 또는 영리의 목적으로 사람을 매매한 사람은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노동력 착취, 성매매와 성적 착취, 장기적출을 목적으로 사람을 매매한 사람은 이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국외에 이송할 목적으로 사람을 매매하거나 매매된 사람을 국외로 이송한 사람도 제삼 항과 동일한 형으로 처벌한다. 제이백구십 조 약취, 유인, 매매, 이송 등 상해치상. 제이백팔십칠 조부터 제이백팔십구 조까지의 죄를 범하여 약취, 유인, 매매 또는 이송된 사람을 상해한 때에는 삼 년 이상 이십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제이백팔십칠 조부터 제이백팔십구 조까지의 죄를 범하여 약취, 유인, 매매 또는 이송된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한 때에는 이 년 이상 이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제이백구십일 조 약취, 유인, 매매, 이송 등 살인치사. 제이백팔십칠 조부터 제이백팔십구 조까지의 죄를 범하여 약취, 유인, 매매 또는 이송된 사람을 살해한 때에는 사형, 무기 또는 칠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제이백팔십칠 조부터 제이백팔십구 조까지의 죄를 범하여 약취, 유인, 매매 또는 이송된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한 때에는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제이백구십이 조 약취, 유인, 매매, 이송된 사람의 수수 은닉 등. 제이백팔십칠 조부터 제이백팔십구 조까지의 죄로 약취, 유인, 매매 또는 이송된 사람을 수수 또는 은닉한 사람은 칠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제이백팔십칠 조부터 제이백팔십구 조까지의 죄를 범할 목적으로 사람을 모집, 운송, 전달한 사람도 제일 항과 동일한 형으로 처벌한다. 제이백구십삼 조 삭제. 제이백구십사 조 미수범, 제이백팔십칠 조부터 제이백팔십구 조까지, 제이백구십 조 제일 항, 제이백구십일 조 제일 항과 제이백구십이 조 제일 항의 미수범은 처벌한다. 제이백구십오 조 벌금의 병과 제이백팔십팔 조부터 제이백구십일 조까지, 제이백구십이 조 제일 항의 죄와 그 미수범에 대하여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병과할 수 있다. 제이백구십오 조 이형의 감경, 제이백팔십칠 조부터 제이백구십 조까지, 제이백구십이 조와 제이백구십사 조의 죄를 범한 사람이 약취, 유인, 매매 또는 이송된 사람을 안전한 장소로 풀어준 때에는 그 형을 감경할 수 있다. 제이백구십육 조의 비, 음모 제이백팔십칠 조부터 제이백팔십구 조까지, 제이백구십 조 제일 항, 제이백구십일 조 제일 항과 제이백구십이 조 제일 항의 죄를 범할 목적으로 예비 또는 음모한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제이백구십육 조 이 세계조의 제이백팔십칠 조부터 제이백구십이 조까지 및 제이백구십사 조는 대한민국 영역 밖에서 죄를 범한 외국인에게도 적용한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